안녕하세요. 나래트럭 백지만입니다. 오늘은 차랑넘버랑 급하게 매입이 된 차량인데요. 너무 귀해서 요즘에 차랑넘버랑 같이 매입이 된 차량이라서 동영상 한번 올려보겠습니다. 2021년식이고요. 2만 킬로가 좀 넘었습니다. 사고 하나도 없고 차량 상태 깨끗합니다. 신차 AS도 남아있는 상태라서 바로 일을 하셔도 될 만한 차량이고요. 오토 차량입니다. 오토 차량. 자, 내부도 깨끗하고요. 21,934km네요. 네, 오토 차량 사고 하나도 없고요. 타이어 상태도 신품급입니다. 네, 요소수 타입이고요. 지금 급하게 매입된 차량이라서 금방 매매가 될 것 같으니까 필요하신 분들은 지금 남바값이 많이 떨어졌습니다. 남바값이 많이 떨어져서 차값은 아직도 짱짱한데요. 남바값이 많이 떨어져서 거기에서 좀 세이브가 되니까 언제든지 문의 주시면 최선을 다해서 진행 도와드리겠습니다. 나래트럭이었고요. 나래트럭은 1톤 중고 화물차 영업남바 매매, 바가지, 크레인 매매 전문입니다. 언제든지 문의 주시면 최선을 다해서 진행 도와드리겠습니다. 급히 연락 주십시오. 지금 이 차랑넘버랑이 굉장히 귀한 상태라서 지금 결정이 되셨다면 바로 일을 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나래트럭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